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구일 수요일, 오늘은 해파랑길 걷기 육 차 이십육 일째입니다. 해파랑길 삼십, 삼십일, 삼십이 코스로 삼척 용화레일바이크역에서 상맹방 해변까지 십구 점 사 킬로미터인데 내륙과 바닷가를 따라 그저 편하게 가면 되는 길입니다. 에이, 에이, 알려좀 주셔. 역사 알려좀, 알려좀 주셔. 해얼, 해얼. 작년 가을 해파랑길에서 돌아와 담낭염으로 꽤나 고생했다. 며칠 병원에 입원까지 하였는데 의사는 원인이 여러 가지일 수 있어 정확히 알아내기 어렵다고 한다. 그러나 내 짐작으로는 해파랑길에서 먹었던 고등어 물회, 너무 시원해 빈속에 빙수 먹는 기분이었던 그 녀석이 직접적인 원인이 아니었나 싶다. 그 후로는 좋아하던 고등어가 왠지 받지 않기 때문이다. 아무튼 이제 무리해서 걷지 않을 작정이다. 미숫가루로 다섯 개를 먹으며 걷는 것 같은 특수부대원 흉내는 더 내지 않게 미리 조심하기로 하였다. 그러려면 우선 식사에 신경 써야 한다. 민박집 주인이 권한 근처 한식 뷔페 식당에서 아침을 든든히 먹고 열한 시 무렵 여유있게 출발했다. 비 예보가 있어 옷은 반바지 샌들에 맨발이다. 갑작스럽게 폭우가 내리더라도 쉽게 대응하기 위함이었다. 혹시 뱀이 있을지도 몰라 바닷가 산 숲길을 조심스럽게 헤치며 자동차 도로로 올라가니 드넓은 동해가 눈 아래 펼쳐져 보인다. 가슴을 펴고 크게 심호흡을 한다. 수도권은 물폭탄이라는데 이곳은 딴 세상처럼 고요하다. 왼쪽에 칠 번 고속국도, 오른쪽에 바다를 두고 지방도로를 따라 북진한다. 길가에 자풀과 나무들이 제멋대로 늘어서 있다. 저 친구들마저 없었으면 이 길이 얼마나 단조로웠을까. 얼마 후 황영조 선수 기념관이 나타났다. 천구백구십이 년 스페인 바르셀로나 올림픽의 마라톤 금메달리스트 황영조 선수 고향이 이곳 삼척이고 어머니가 해녀였다고 한다. 그러고 보면 내가 오늘 걷는 길은 황영조 선수가 수시로 달렸던 길이겠다. 똑같이 바다 공기를 마시고 똑같이 자풀과 나무들을 보며 어린 황영조는 달리고 달렸을 것이다. 그렇게 컸기에 그가 고독하게 달리는 것이 몸에 배지 않았을까 생각해 본다. 이어 궁촌 레일바이크역이다. 한낮이라 가족 나들이객이 붐비고 레일바이크 타는 사람들이 어른 아이 가리지 않고 내지르는 소리가 말대가 달리듯 울려 퍼진다. 똑같이 페달을 밟는데 왜 자전거는 조용하고 레일바이크는 요란하게 탈까? 홀로 걷는 나그네는 별게 다 궁금하다.
얼마 후 초곡 삼거리를 지나는데 한식 뷔페 식당이 보였다. 그동안의 감으로는 여기서 점심을 해결해야 할 것 같다. 그러나 아침을 늦게 먹어서 그냥 지나쳤다. 그게 문제였다. 한참 지나 두 시가 넘어가는데도 식당은커녕 잠시 앉아서 비상식량을 꺼내들 곳도 마땅치 않다. 슬슬 짜증이 밀려오며 오전 내내 넉넉하던 마음이 뾰족해지기 시작한다. 다행히 한갓진 빈터를 발견해 허기를 겨우 면하게 되자 언제 그랬냐는 듯 기분이 풀린다. 사람의 마음이란 것이 변덕스럽기 짝이 없다. 사실 해파랑길 걷기처럼 수십 일이 걸리는 긴 여행이 늘 좋고 멋질 수만은 없다. 괴롭고 불편하며 때로는 위험하기도 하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런 굴곡이 있어야 마침내 전체가 하나의 환상여행으로 거듭날 수 있다는 사실이다. 인생처럼 수십 년이 장기 여로라면 더더욱 그러할 것이다. 아무리 지체 높은 삶이라 하더라도 금구슬만으로 어찌 그 긴 세월을 꿰 수가 있겠는가. 지루하고 힘들게 빚어진 흙이나 돌 구슬들이 섞일 수밖에 없다. 우리네 삶이란 결국 인생 염주, 그런 한 줄기 구슬들인 것이다. 궁촌 레일바이크를 뒤로하고 동막교를 건너니 내륙 논밭길이 나왔다. 벼가 탐스럽게 익어 고개를 숙이고 있다. 마음까지 훈훈하고 풍성해지는 듯하다. 이어 덕산리 한라대학교 수련원을 지나 들길을 계속 간다. 어느덧 해가 서녘집으로 발길을 돌리고 귀뚜라미, 뻐꾸기, 동네 개들이 저마다 경쟁하듯 목청을 높이기 시작한다. 오늘 하루도 잘 끝나간다고 서로들 환호하는 것 같다. 저만치 덕산해변과 맹방해변이 보인다. 낚시꾼 하나가 세월을 낚고 있는데 자안에는 분위기가 자못 고즈넉하다. 나그네도 어디론가 발길 닿는 대로 잠겨들어야겠다. 동행 고맙습니다. 해열이었습니다.